네, 모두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2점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평가 지표 기간 부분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지표 2번 직원 상담 부분입니다. 직원 상담 관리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모든 요양보호사를 대상으로 분기 1회 상담을 하셔야 하는데요. 자, 신규 직원은요, 급여 제공 시작을 하신 그 달, 다음 분기부터 실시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해당 부분은 이제 직원 상담 관리 조치사항으로 이제 복지보상이랑 별개여야 해요. 자, 이 케어 매니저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종사자 연간 관리에서 보시면 엄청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해당 종사자를 누르시면요, 기록 관리라는 부분이 뜨는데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모든 기록들을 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체크해서 확인 버튼 누르시면 연간 관리에서 쫙 다 보실 수 있고 정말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직원 상담도 상담 관리를 통해서 작성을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와, 금값 많이 올랐네? 한 돈에 10만 원? 돌반지가 어디 있더라? <laughs> 삼성전자가 4만 원이야? <laughs> 너무 올랐네. 좀 떨어지면 사야겠다. 판교가 개발이 된다고? 이렇게 논이고 밭인데?